안녕하세요. 한자천재 윤쌤입니다. 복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 복권 중에서도 로또 복권이 가장 대중적이기 때문에 로또 복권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복권을 한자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복권, 복권이죠. 이 복은 복복자입니다. 권은 문서, 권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복을 주는 문서다, 증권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 복복자를 한번 좀 더 자세히 보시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복복자인데 왼쪽에 있는 이 한자는 귀신기라고도 하고 보일시라고도 합니다. 보일시. 그런데 귀신, 기는 신이다 그런 뜻이죠. 신. 그런데 이 시자보다는 귀신기자의 뜻으로 훨씬 더 많이 쓰입니다. 여기에서도 귀신기의 뜻으로 쓰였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이 한자는 가득할 복자입니다. 가득할 복, 또 채울 복, 뭐 찰복, 가득 차다 그런 뜻이죠. 채울 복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 복자는 어떤 물건을 담는 항아리의 모습을 본떠서 만든 글자라고도 하고 또 그릇의 모양을 본떠서 만든 글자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복이라는 것은 귀신이 이 그릇에다가 채워주는 것이 각자의 복이다 그런 뜻이죠. 근데 귀신이 모든 사람에게 복을 채워줍니다. 근데 거기다 가득 채워주는데 문제는 뭐냐? 이 그릇의 크기가 다르다는 것이죠. 그릇의 크기. 큰 그릇에다가 가득 복을 채워주면 복이 많은 사람이고, 작은 그릇에다가 가득 채워주더라도 복이 작은 사람이 되겠죠. 그래서 복은 내 마음대로 가질 수 있는 게 아니고 귀신이 채워주는 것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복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복권은 공공기관 등에서 어떤 사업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파는 당첨금이 따르는 증권입니다. 한국 국내법에서 복권은 오로지 운에 의해서만 당첨 여부가 결정되는 것을 말합니다. 오로지 운에 의해서만 당첨된다, 그 말씀입니다.
대한민국 국내에서 국가사업으로 하고 있으며 로또 645가 대표적입니다. 로또 645, 로또 645. 왜 로또 645인가 생각해 봤더니 45개의 번호 중에서 6개가 맞으면 1등에 당첨된다. 그런 뜻에서 로또 645라고 한 것 같네요. 이 로또 645는 2002년 12월에 등장했습니다. 복권 판매액의 50%만이 당첨금으로 지급됩니다. 만 18세부터 1인당 10만원까지만 구매가 가능하고 당첨금 수령은 만 19세부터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 로또 1등 당첨금이 때로는 수십억이라는 거액의 돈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는 조작 음모론이 많이 따릅니다. 조작 음모론. 조작 음모론. 왜 이런 조작 음모론이 따를까요? 이 1등에 당첨될 확률이 거의 0에 가깝습니다. 또 복권 추첨 방송이 녹화 방송으로 중계되기 때문에 복권에는 조작 음모론이 따라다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국가 입장에서 보면은 조작할 이유가 없습니다. 복권은 세금을 마련하는 공공사업인데다가 또 거기에 만약에 조작을 하다가 신뢰성이 무너지게 되면은 차후에 세금 확보에 큰 타격이 될 수가 있죠. 또 국민을 상대로 국가가 사기를 쳤다는 낙인 때문에 법적, 경제적, 도덕적으로 국가가 복권 조작을 할 이유가 없다고 보아도 좋습니다. 또 국가는 1년에 2조나 되는 규모의 세금 확보 사업을 지키기 위해서도 개인의 개입에 철저한 보안으로 대비하고 또 추첨 시 보안 담당 경찰관이 배치됩니다. 또 추첨의 모든 과정은 CCTV에 촬영되어서 보관되기 때문에 조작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로또 복권 1등에 당첨될 가능성이 거의 없지만 사람에 따라서는 본인의 운을 과대평가해서 복권을 다량으로 사는 어리석은 사람도 종종 있습니다. 또 이 복권에 대한 비판론이 많이 일기도 합니다.
어떤 비판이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주 구매층은 저소득층에 몰려 있습니다. 어느 나라나 삶에 재미도 없고 큰 희망도 안 보이는 사람들이 복권에 매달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국가에서는 자발적으로 돈을 갖다 바침으로 조세 저항도 없고 부족한 세금을 메울 수가 있어서 유용하지만 정부가 빈부격차 해결은 안하고 저소득층에게 환상만을 심어준다는 비판을 면하기 어려운 것도 사실입니다. 또 도박을 정부가 권장하는 것 아니냐는 비판도 있는데 현재 대부분의 복권은 국가가 나서서 하는 도박 사업의 일종입니다. 국가가 이러한 사업을 관리하지 않으면 음지에서 이런 사업들을 할 것이고 오히려 더욱 더 큰 사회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복권 1등 당첨자는 불행해질까요? 아닐까요? 복권에 당첨되어서 일확천금을 얻는다는 행복한 상상은 복권을 구매한 사람들의 로망입니다. 일확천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한일, 운기락, 일천천, 세금. 여기에서 이 금은 쇠라는 뜻도 되고 또 금이라는 뜻도 되고 돈이라는 뜻, 또 재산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런데 또 천금은 금이 천개라는 뜻이 아니고 많은 돈, 거액의 돈 그런 뜻이죠. 그래서 한꺼번에 큰 노력이 없이 큰 재물, 재산을 얻는다 그런 뜻이지요. 그런데 실제로는 일확천금을 벌었더니 큰 돈을 관리하지 못해서 파산하고 인생이 꼬인다든지 또 자살하고 말았다는 비극적인 뉴스가 사람들에게 하나 둘 소개되어서 생겨난 속설입니다. 실제 복권 당첨자들은 통계 표본에 협조적이지 않아서 투명하고 정확한 통계가 나오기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대한민국의 경우에 각종 복권에서 거액 당첨자의 신원은 아주 철저하게 보장되어서 알려주지 않습니다. 매스컴에서도 여러 번 복권 당첨자들을 다룬 적도 있는데 그렇게 흥청망청 쓰다가 파산한 사람도 당연히 있습니다. 또 1등 당첨자가 어렵게 산다느니 파산했다느니 등에는 엉터리 이야기도 많습니다. 로또 초창기에 1등에 당첨되어서 실수령금 307억 원의 당첨금을 받은 경찰관은 그날 당일부터 폭력조직에 시달린 나머지 경찰 일을 그만두고 외국으로 이민 간 사례도 있다고 알려져 있지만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수십억씩 당첨되어도 전혀 문제없이 사는 이들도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 이들은 당첨 사실을 숨기고 돈도 철저하게 관리하면서 살아가고 있으므로 이들에 대한 취재는 극히 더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실컷 쓰다가 파산하거나 하면 주변 사람들이 신나게 제보하고 증언도 해서 찾기 더 쉬운 반면에 잘 사는 사람들은 숨김으로 찾기가 매우 어렵다는 것입니다. 복권에 당첨되었다고 해서 다 행복해지는 것도 아니고 다 불행해지는 것도 아닙니다. 당첨금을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행복해질 수도 있고 불행해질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복권에 당첨되었다면 행복한 고민입니다. 소액 당첨금은 구입처나 근처 복권방에서 바꾸어주고 또 현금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5만원 초과 2등 이하 당첨금은 가까운 NH농협은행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당첨금이 100만원을 초과 시에는 세금 문제가 있습니다. 로또 복권 1등에 당첨되었다면 NH농협은행 본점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세금은 3억 원 이하는 22%, 3억 원 초과분에 한해서는 33%를 뗀 후에 받게 됩니다. 참고로 대한민국 로또의 역대 최고 당첨금은 407억입니다. 407억 2천만 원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로또 1등 당첨되는 행운이 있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